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잡고 만들어봐요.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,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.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그럴 수 있어. 다 괜찮을 거야. 힘내. 보석 같은 너의 가치를 존중할게.
널 언제나 응원할게.
너를 이해하며 믿고 응원할게.
너의 소중함을 함부로 대하지 않을게.
잔뜩 움츠러진 어깨 또 툭 떨어뜨린 고개, 너의 세상을 바꾸는 데는 대단한 게 필요한 게 아닌걸. 마주할 거야. 너의 두 손을 잡을 거야. 똑같은 하루에 더해진 너의 미소가 교실을 밝힐 수 있게. Yeah.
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